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사각형을 이용해서 만드는 도형들에 대해 알려줄게요. 자, 선생님이 여러 가지 색깔의 정사각형을 준비했는데 정사각형 한 개로 만들 수 있는 도형의 이름은 모노미노라고 해요. 정사각형 두 개를 이용해서 만드는 도형의 이름은 도미노예요. 도미노 많이 들어봤지요? 사각의 직육면체로 도미노 놀이를 할 수 있어요. 도미노 놀이는 직육면체들을 한 줄기차로 세우고 하나를 넘어뜨리면 차례로 차례대로 넘어지는 <laughs> 이렇게 놀이할 수 있지요. 정사각형 한 개로 만드는 모노미노, 정사각형 두 개를 이용한 도미노, 정사각형 세 개를 이용해서 만드는 도형은 트리오미노라고 해요. 정사각형 세 개를 이용해서 모노미노와 도미노는 여기에 두고 트리오미노는 이렇게 정사각형 세 개로 만들었지요. 또 정사각형 세 개로 만드는 트리오미노. 트리오미노는 두 가지 종류 다른 모양들을 만들 수 있어요. 또 다른 모양이 있을까요? 트리오미노 혹시 다른 모양이 세 가지로 만들 수 있는 다른 모양이 있다면 친구들이 한번 알려주세요. 근데 이거는 니은 자음의 니은 글자와 비슷한데 기역 글자로 만든 니은도 니은을 뒤집어 놓은 기역이 됐지요. 니은을 뒤집어 놓았더니 이것과 이것은 똑같아요. 이것도 모음의 의자처럼 돼 있는데 이자처럼 세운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니고 똑같은 모양이에요. 그래서 트리오미노는 하나, 둘, 두 가지 종류밖에 없어요. 선생님이 이번에는 네 개를 이용해서 만드는 테트로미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친구들 테트리스 들어본 친구들 있죠? 테트리스 게임을 할 때 나오는 조각들인 테트로미노. 자, 네 조각으로 선생님이 만들어 볼게요. 제일 간단한 이런 네모 모양이 있을 거고, 더 간단한 길다란 모양이 있을 거고, 또 세 개를 길게 놓았을 때 여기에도 놓을 수 있고 여기에도 다른 모양이 되게 놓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길다란 니은, 그리고 선생님 방금 만들었던 O자 모양을 만들 건데, 자, 정사각형 4개로 만든 테트로미노 네 번째. 또 하나가 테트로미노가 모양이 있는데 어떤 모양일까요? 친구들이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? 자, 세 개를 한 줄기처로 놨을 때 여기에 있는 모양은 만들었고, 여기 있는 모양도 만들었고, 여기 있는 모양도 만들었고, 여기 있는 모양도 똑같이 만들었어요. 여기도 만들어줬고, 여기도 만들어줬어요. 자, 그러면은 두 개, 짜자잔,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지요. 그래서 테트로미노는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 가지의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. 이번에는 선생님이 정사각형 5개로 만든 펜토미노를 만들어 볼 건데, 펜토미노는 선생님이 화면을 조정해서 조금 더 크게 볼 수 있게 조정하고 다시 만들도록 할게요.